안녕하세요. 젊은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 살기 좋은 도시 시리즈 경기도 두 번째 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교적 조용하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갖춘 여주, 연천, 포천 세 지역을 중심으로 생활비, 의료, 일거리, 교통 인프라까지 세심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북적이지 않으면서도 서울과의 거리도 너무 멀지 않은 곳에서의 노후 생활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편안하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경기도 여주시 강과 들이 어우러진 전원형 귀촌지. 여주는 남한강을 따라 펼쳐진 평야지대에 위치한 전형적인 농촌형 도시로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나 경강선을 통해 접근이 가능해 귀촌지로 인기가 높습니다. 생활 분위기. 도심지는 병원, 마트, 행정기관이 몰려있고 외곽은 논밭과 농촌 마을이 조용하게 자리하고 있어 정적인 삶을 원하는 분들께 잘 맞습니다. 외지인의 유입이 많은 편이라 비교적 개방적인 분위기입니다. 생활비와 주거 환경. 농산물 중심의 식생활로 식비는 저렴한 편이고 전세나 매매 모두 수도권 평균보다는 부담이 적습니다. 빈집 리모델링, 소규모 전원주택 건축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의료 인프라. 여주 세종병원 같은 중형병원이 있어 일상 진료를 위한 병원 접근성은 양호한 편입니다. 응급 상황에도 인근 대도시로 이동이 가능해 안정적인 의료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노후 일거리. 공공근로, 농산물 포장, 체험 농장 보조 등 간헐적인 일거리 위주입니다. 지역 농업과 연결된 활동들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소박한 시골 생활을 겸하고자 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추천 대상. 교통, 의료, 생활 편의성을 모두 갖춘 중형 귀촌지를 찾으시는 분. 텃밭이나 농촌 체험을 병행하며 조용한 전원 생활을 원하시는 분께 권해드립니다. 경기도 연천군 평화로운 접경지의 조용한 시골 마을. 연천은 북한과 맞닿아 있는 접경지로 군사적 이미지가 있지만 최근에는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조용히 노후를 보내고 싶은 분들께 주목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생활 분위기. 거의 모든 지역이 전원 분위기로 매우 조용하며 젊은 층보다는 중장년층 이상이 많은 지역입니다. 군사 이미지와는 달리 대부분 평화로운 생활권입니다. 생활비와 주거 환경. 경기도 내에서도 생활비가 가장 낮은 수준에 속하며 빈집도 많고 저렴한 임대 매물도 다양합니다. 직거래 농산물 구매, 공동 텃밭, 마을 공동 재배 작물을 활용하면 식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의료 인프라. 일상 진료는 지역 의원에서 가능하지만 정밀 검사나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의정부나 동두천 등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노후 일거리. 농장 일손, 공공근로, 마을 단위 공동작업 등 계절성 일거리가 주를 이루고 경로당 프로그램이나 다문화 가정 지원 활동도 일부 가능합니다. 추천 대상. 경제적인 귀촌 생활을 원하시며 조용한 환경을 선호하시는 분. 사회적 소음이나 자극 없이 자연 속에서 독립적인 삶을 추구하시는 분께 적합합니다. 경기도 포천시 산과 온천이 있는 치유 중심의 도시. 포천은 백운계곡, 국립수목원, 일동온천 등 자연 속 힐링 자원이 풍부한 도시로 서울과 거리상 멀지 않으면서도 여유로운 전원 생활과 건강한 노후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생활 분위기. 소흘읍이나 중심지는 마트, 병원, 공공기관 등이 고루 분포되어 있고 산간 지역은 조용한 전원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 도농 복합형 특성이 강합니다. 생활비와 주거 환경. 생활비는 경기도 평균보다는 낮은 편이며 주택은 구축 위주로 전세나 자가 모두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자연을 가까이 두고 생활하는 데 큰 부담이 없습니다. 의료 인프라. 포천병원 등 중형급 병원이 있으며 일동온천 주변에는 건강관리형 시설도 일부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만 응급 상황이나 고급 진료는 의정부나 남양주로의 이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노후 일거리. 관광지 안내, 농산물 판매 보조, 공공근로 등 다양한 활동 기회가 있습니다. 온천마을, 체험장 중심의 소규모 창업도 일부 가능성 있는 지역입니다.
추천 대상. 건강 중심의 생활을 추구하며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살고 싶은 분. 도시의 편의성과 온천과 숲길을 가까이 두고 전원의 힐링을 균형 있게 누리고 싶은 분들께 잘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주, 연천, 포천 세 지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주는 도시와 시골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지역입니다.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면서도 남한강과 들판이 어우러진 전원 풍경을 갖추고 있어 텃밭이나 농촌 체험과 같은 자연 친화적인 삶과 함께 교통, 의료, 생활 인프라의 편리함도 함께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시골에 살고 싶지만 생활의 기본은 갖춰져 있어야지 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귀촌지입니다. 연천은 조용한 곳에서 경제적으로 살고 싶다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선택입니다. 생활비 부담이 적고 접경 지역 특유의 한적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덕분에 사회적 소음 없이 독립적인 삶을 원하시는 분들께 인기가 높습니다. 다만 의료나 교통 인프라는 도시보다 제한적일 수 있으므로 자연 중심의 단순하고 절제된 노후 생활을 원하신다면 특히 고려해 볼 만한 곳입니다. 포천은 건강 회복과 자연 속 치유를 중심에 두고 노후를 계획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백운계곡, 국립수목원, 온천지구 등 풍부한 자연자원을 가까이 두고 도심 생활과 전원 생활을 균형 있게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도농 복합도시인 만큼 일자리와 생활 편의도 적절히 갖춰져 있어 활동성과 휴식을 함께 고려하는 분들께 이상적인 귀촌지입니다. 노후 정착은 단순히 이사가 아니라 삶의 방식 전체를 바꾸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생활 습관, 건강, 가족과의 거리 등을 충분히 고민하셔서 현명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 지역에 거주 중이신 분들께서는 직접 살아보며 느낀 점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충청도 지역의 노후 정착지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한 노후 준비하시길 응원드립니다.